오늘 우리가 읽은 아마샤 왕은 유다의 9번째 왕입니다. 아마샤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의 능력, 하나님은 강하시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은 강하시다, 여호와는 강하시다. 아마샤의 어머니의 이름이 나와 있죠. 여호앗단입니다. 여호앗단. 여호앗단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기뻐하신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호앗단은 예루살렘 사람이라고 1절에 이야기하죠. 굳이 예루살렘 사람이라고 표현한 것은 아마샤의 어머니가 이방의 우상을 섬기는 것과는 거리가 먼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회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즉 남유다에도 많은 이방 신상들이 있었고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런데 아마샤의 어머니 여호앗단을 예루살렘 사람이라고 굳이 기록한 것은 그만큼 이방의 우상을 섬기는 것과는 거리가 먼, 그래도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자녀인 아마샤를 양육한 그러한 여인으로 표현을 하려고 한 의도가 담기지 않았나라고 보게 됩니다. 이러한 아마샤에 대한 평가는 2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그런데 2절 말미에 보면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아니하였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기는 했지만 온전하지는 않았다. 병행구절로 표현되어 있는 열왕기하 14장 3절에 보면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정직하기는 해요. 그런데 다윗처럼 온전하게 하나님을 따랐다 라고는 할 수 없는 인물이 아마샤입니다.
특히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하는 증거가 오늘 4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반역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죠. 3절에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역대하 24장 26절에 보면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 반역을 하여서 요아스를 죽입니다. 그 요아스를 죽인 자들에 대해 오늘 아마샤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죽여요. 그런데 그들을 죽일 때에 그들의 자녀에 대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4절에 보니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다. 아버지를 죽인 원수, 또 그의 자녀들 좋을 리가 없죠. 또 우리 인간적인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저들을 살려두면 나중에 틀림없이 후환이 있을 것이다. 물론 자기의 아버지가 반역을 일으켰고 왕을 죽인 것 때문에 죽임을 당한 것이지만 그 마음 안에는 좋을 리가 없죠. 인간적인 생각에는 그냥 싹을 아예 제거해버리는 것이 나으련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모세의 율법책, 즉 하나님의 말씀에는 분명하게 이렇게 명령하시죠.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게 된다 라고 하는 그 모세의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에 아마샤가 순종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정직하게 행한 모습이다 라고 하나님이 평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온전한 마음으로는 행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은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14절 이후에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과의 전쟁을 치르고 난 이후에 대한 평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요. 즉 우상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했다라고 14절에 분명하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게 되고 많은 것을 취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우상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을 경배하는 이러한 행태를 보여요. 이러한 모습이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하는 그러한 평가를 받게 되는 거죠. 삶이 어찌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을 수 있겠습니까? 참 쉽지 않죠. 시간이 지나면서 변질되고 그 변질됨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런 행태들로 나타나기가 참 쉬워요. 어쩌보면 우리의 신앙도 익숙해진 것이 우리를 무너뜨리기가 쉽거든요. 습관적으로라는 말이 참 좋은 의미이기도 하지만 나쁜 의미이기도 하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습관적으로 들락날락 하면서 10년, 20년, 30년 지나는 그런 과정 속에 마음은 굳어져 가고 아무런 의미 없는 행위와 같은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잖아요. 아마샤는 초창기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사건들 앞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못한 그런 변질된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초창기에 아마샤가 에돔과의 전쟁을 치르려 할 때에 보인 어쩌면 연약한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한 그 아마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군대를 정비하여서 국방을 튼튼하게 했죠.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여러 족속들을 따라서 천부장, 백부장들을 세웁니다. 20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갖고 전쟁에 나갈 사람 30만 명을 얻어요.
그리고 6절에 보면 또 은 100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10만 명을 고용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나라는 북이스라엘이죠. 은 100달란트로 북이스라엘 사람들 10만 명을 고용을 한 거예요. 이에 대해 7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십니다. 이름도 없어요. 선지자의 이름도. 그런데 그 이름 없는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의 말, 즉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하지 말라. 왜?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라고 하는 그 말, 이름도 없는 선지자의 이야기에 아마샤가 귀를 기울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그냥 귀를 기울인 것이 아니죠. 보면 아마샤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듭니까? 9절에 보니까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야기하죠. 내가 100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이미 은 100달란트를 지불해서 이스라엘 군대를 샀잖아요. 은 100달란트가 아깝다는 생각이 들죠. 이미 돈까지 지불해서 군대를 샀는데 이미 지급한 100달란트가 아까웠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9절 하반부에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아마샤에게 이야기해요. 이 이야기를 듣고 아마샤가 10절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즉 북이스라엘 돈으로 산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100달란트가 아깝죠. 저 용병이면 에돔과 싸워서도 더 분명하게 이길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냅니다.
저들이 순순히 돌아가지 않죠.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10절 하반부에. 왜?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싸워서 단순히 그냥 참전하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이기면 많은 전리품이 있다는 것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저들이 용병으로 와서 전쟁을 치르는 것이 훨씬 더 이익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마음으로 아, 우리가 돈만 벌었다, 싸우지 않고 돈 벌었다, 이런 생각이 아니고 이후의 전리품 때문에라도 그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북이스라엘, 즉 에브라임 사람들에게는 이익인 거예요. 그런데 야, 너희들 이제 집으로 그냥 돌아가라 라고 하는 그 이야기에 화를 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이라고 하는 이것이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지, 의지하게도 했다가 분을 나게도 했다가 그것에 의해서 사람이 시시 어쩌보면 제정신을 못 차리게 만드는. 처음에 아마샤도 100달란트를 주고 용병을 산 것에 대해서 100달란트가 아까웠잖아요. 아깝다고 하는 그 말은 뭡니까? 평안이 없는 거예요. 어찌할까? 주었으니 어찌할까? 아마샤는 북이스라엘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눠서 고향으로 돌아가게 했죠. 대신에 이제 담력을 내어서 11절, 12절에 보면 세일 자손 10,000명을 죽이고 또 10,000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을 죽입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 에브라임 사람들이 아니고라도 얼마든지 저들과 싸워서 이기는. 그런데 이러한 이김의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긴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협력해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이름도 없는 선지자의 그 말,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아마샤가 승리하게 된 것이다.
유다를 견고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는 이스라엘을 용병으로 사용해서 뭔가 해보려고 했지만, 그러니까 은 100달란트라고 하는 그 가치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더 귀하게 여겼을 때에 승리한 거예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 가치 있다라고 여기지만 어쩌면 눈에 보이지도 않고 한번 들렸다가 지나가 버리는 이야기일 수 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 다시 이야기하지만 어떤 하나님의 사랑, 이름도 없고 무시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을 때에 진정한 승리를 얻게 되고 실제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결과가 이루어지게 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내가 생각했을 때 크고 또 내가 생각했을 때 은혜가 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그 어떤 말씀도 우리는 들어야 되고 순종해야 될 말씀이라는 거예요. 진정 가치 있는 것은 눈에 보이는 그 어떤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진리 그 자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죠. 하나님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과감하게 단절도 할 수 있고 실제적인 승리도 얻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교훈으로 보죠. 하나님의 능력, 강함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 드러나게 된다. 아마샤라는 이름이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 강하시다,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드러납니까? 아마샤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순종했을 때. 두 번째, 물질보다 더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보다 물질과 명예의 가치를 두기 때문에 진정한 강함을 드러내 보이지 못해요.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더욱 큰 승리와 평강을 얻게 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내어 맡기는 겁니다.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것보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 더 크고 더 귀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생각하며 살아가려 하는 것이죠. 오늘 아마샤의 행적, 또 그에 대한 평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가치 있게 여기고 순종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잘 새겨서 오늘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 보여지는 귀하고 복된 한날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